오만 원?
어, 맞아.
우와.
버린이한테?
야, 이 씨발년아, 너 광민이랑 친한 줄 알지? 아니야, 이 병신 같은 년아. 엑셀 나갈 때마다 버린이는 이기게 해줘 이지랄 하더라, 씨발. 너한테 용침 뒤지게 느껴, 씨발년아. 어? 너 광민이랑 친한 줄 알지만, 씨발년아.
이거는 역, 역 그거 아니야?
안 친해. 야, 그리고 씨발년아, 너는 좀 악한 친척 좀 하지마. 걔 족같아. 아, 진짜 말 안 하려다가 계속 어, 참고 있다가 말한다, 이 개 같은 년아. 어? 내가 이거 까고 싶어서 얼마나 참았는 줄 알아? 어?
더 말해봐.
이 씨발년이 진짜. 어? 없다.
메모지가 생각 안 나는 거야. 감사합니다. 이쿠.
그 이십만 원짜리 오만 원에 하시면 어떡해요?
야, 이 노래방에서 일한 년아. 어? 씨발 몸 팔리가 좋았어?
아, 돈 많이 벌어서.
나도 부러워더라, 니 같은 년. 어? 나도 뭐 여자였으면 몸 존나 팔았을 것 같아, 이 씨발년아. 어? 나도 여자였으면 어? 이 남자 저 남자한테 대주면서 오빠 나 치, 너 친구 주면 안 돼? 이랬을 것 같아. 나 너무 부러워, 이 개 같은 년아.
너가 잘생겼으면 그럴 수 있어.
씨발, 나 못생겨가지고 저 남창도 못한대, 이 개 같은 년아. 어? 나, 나도 잘생겼으면 저기 있으면 토닥이 하고 있지, 개 같은 년아. 아우, 족같은 년 씨발. 아, 열받아.
광역기를 그렇게 자주 쓰시면 어떡해요?
<laughs> 죄송합니다. 처음이라.
지금 몇 명이 죽은 거예요.
계좌하기.
아.
그렇게 광역.